네.
네, 현미경이에요.
어,
<laughs> 현미경이고요. 어, 이거는 되게 오래된 뭐 기계인데 한 십 년 넘은 기계인데 아직까지 뭐 잘 쓰고 있어요.
음, 어, 현역이네요.
제가. 예, 제가 지아이에이에서 그 공부할 때부터 쓰던 건데 벌써 얘도 열 살이 넘었답니다.
음, 아유,
여기는 이제 주로 제가 자체 제작한 제품들을 놓아놓는 공간이에요. 원래는 이제 다른 제품들이랑 이렇게 섞어 놓았었는데 이 자체 제작 제품들이 좀 많아지다 보니까 제가 따로 이렇게 어, 장식장을 꾸며서 여기다가 이제 제가 만든 제품들만 이렇게 따로 놓아놨어요. 자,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뭐 제품 진열하는 공간이고요. 여기 <laughs> 어, 불 켜져 있는데 내가 작가님 오신다고 오늘 촬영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촬영할 때 쓰는 장비들을 다 갖다 켜놨어요.
어,
jewelry 촬영할 때 제가 여기 공간에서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.
네. 아,
어, 이렇게 사람들이 jewelry 촬영 어떻게 해? 이렇게 물어보는데 옛날에는 우리 작가님이랑 같이 했지만 요즘은 제가 셀프로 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수작업을 좀 많이 해요. 여기 보면은 막 이런 장비들이 많아요. 보시다시피 여기만 살짝 보여줄래? 이렇게 공구들이 막 가득하죠. 여기 막 지저분하게 보이긴 한데 이런 막 이제 이런 막 무서운 것들도 있고 제가 여기서 막 이렇게 작업을 해요.
음, 어, 아,
다양하게 이제 뭐 이제 수납 공간, 그리고 여기 손님들이랑 같이 뭐 커피도 마시고 대화도 하고 여기서 상담도 하고 여기서 이제 뭐 이제 수다도 떨고 뭐 이런 공간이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최근에 샵을 이전을 했는데 이전하면서 보석 장식장을 따로 만들었어요. 근데 스톤이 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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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다 보니까 이게 점점 많아져서 이걸 캐비넷 같은 데 이제 넣어놓으니까 이게 너무 스톤이 작다 보니까 어디 무슨 스톤이 있었는지 자꾸 이렇게 찾고 또 찾게 되더라고요.
음.